안녕하십니까. 고양이연구소의 심용주 박사입니다. 자, 저희가 1, 2, 3강을 통해서 한 30여 분의 시간 동안 랙돌 고양이의 역사적 기원, 그다음에 랙돌 고양이의 특성, 현황 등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특히 이제 4강에서는 저희가 랙돌의 컬러, 색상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논할 겁니다. 뭐 일반적인 애호가 분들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랙돌의 색상에 대해서 구분하고 이해하는 것이 사실 거의 불필요합니다. 진하냐 진하지 않냐 뭐 그 정도만 아시면 충분한데, 안타까운 것은 육종가 분들 또는 육종가 지망생 분들이 랙돌의 컬러 체계를 잘 이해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3년, 4년, 6, 7년씩 된 분들도 랙돌의 컬러를 구분하지 못하고 그 컬러를 만들어내는 유전적 특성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속상한 일이죠. 랙돌은 크게 흑색 계열 색소와 황색 계열 색소에 의해서 색상이 만들어집니다. 일반적으로 흑색 계열 색소는 유멜라닌이라고 불리우는 멜라닌에 의해서 생성됩니다. 황색 계열은 페오멜라닌이라고 하는 색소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저희가 보통 멜라닌 그러면 검은색이라고만 생각하지만 멜라닌 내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유멜라닌, 하나는 페오멜라닌. 유멜라닌은 흑색, 갈색 계열의 색상을 만들어냅니다. 페오멜라닌은 적색, 황색 계열의 색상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럼 이제 이해가 쉽습니다. 유멜라닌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랙돌의 칼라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뭡니까? 실. 그 다음엔 뭐가 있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야말로 삼척동자도 아는 실과 블루가 있습니다. 이것만 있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초콜릿과 라일락이라고 하는 컬러가 있습니다. 실, 블루, 초콜릿, 라일락 이 네 가지 컬러는 통상 저희가 traditional 컬러라고 불리우고, 요 네 가지는 유멜라닌이라고 하는 흑갈색 색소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페오멜라닌 계열은 뭐가 있죠? 레드 또는 오렌지라고도 불리우는 색상과 플레임 또는 크림이라고 불리우는 색상이 있습니다.
요 계열은 국내에서는 매우 보기가 힘들죠. 몇몇 육종원만 가지고 있습니다. 요 두 가지 색상도 국내에서는 보기가 매우 힘듭니다. 국내에서는 거의 90% 이상의 랙돌이 sil과 blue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본인 스스로가 현재 이러한 컬러들을 다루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육종가로서 반드시 랙돌 육종가라면 칼라 체계를 분명히 이해해야 됩니다. 자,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sil은 무엇이냐? Seal. Seal을 만들어낸 유전자는 보통 저희가 대문자 B로 표기합니다. 대문자 B로 표기하면 뭐죠? 다시 말해서 그건 우성 유전자라는 의미죠. 여기서 아, 우성이니까 좋은 거네, 어머 열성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열성은 나쁜 건데, 이런 말씀하시면 제가 정말 가슴이 아프죠. 네, 그 이유는 아실 겁니다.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유전학 시간에 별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것에 반대되는 개념, 저희가 보통 대립 유전자로 불립니다. 반대되는 개념은, 즉 열성 유전자는 소문자 B로 표기하는 초콜릿입니다. 색상을, 랙돌 고양이의 색상을 만들어내는 유전자 자리에 만약에 large B 유전자가 위치하고 있다면 그 고양이는 다른 문제가 없는 전제하에 seal 컬러가 됩니다. Seal point라고 보통 부르죠. 만약에 특정한 개체가 그 자리에 small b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면 역시 seal 컬러로 표기가 되죠. 무슨 소리냐? Large B를 갖고 있으면 seal 컬러고 small b를 갖고 있으면 초콜릿이라며. 이 녀석은 우성 유전자이기 때문에 하나만 있어도 그 뒤에 무엇이 오건 관계없이 무조건 seal이 됩니다. 맞습니까? Large B, large B가 와도 seal이고 large B, small b가 와도 seal입니다. 즉 뒤에 X 무엇이 오건 관계없이 large B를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seal 컬러가 됩니다. 그런데 초콜릿 컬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small b 유전자를 두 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왜냐고요? 간단하죠. Small b는 열성 유전자고 동형접합 형태로, 동형접합이 뭔지 모르겠어요. 유전 강의를 반드시 들으셔야 합니다. 자, 이해가 됐습니다. 이제 아, large B 유전자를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그 유전자가 pheomelanin이 나오도록, eumelanin이 나오도록 해서 seal이 되는구나. 진한 형태의 small b 유전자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개체는 약화된 형태의 eumelanin이 나오도록 해서 아, 초콜릿 컬러가 되는구나. 이해가 됐습니다. Seal과 초콜릿의 차이는 색깔의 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건 정말 초콜릿 색깔이고 얘는 정말 seal 색깔이에요. 네, 짙은 갈색, 옅은 갈색이에요.
Blue가 갑자기 띵 하고 튀어나왔네요. Blue는 뭘까요? Blue는 density라고 하는, 즉 색소의 농도를 조절하는 또 다른 유전자, 보통 저희가 이제 dilute 또는 dilution이라고 불리는데 color density를 조정하는 dilute 유전자라고 하는 다른 유전자가 영향을 미쳐서 벌어지는 현상입니다. 즉 단순히 색소를 만들어내는 sil이나 초콜릿과 달리 이미 만들어진 sil과 초콜릿이 있다는 전제하에 이 sil과 초콜릿의 색소의 농도를 조절해요. 그러면 blue 색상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blue 같은 경우에 dilution 유전자가 요 뒤에 이렇게 이렇게 붙는다. 참고로 dilution 유전자는 열성 유전자이기 때문에 혼자 있어서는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고 반드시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이 녀석이 그대로 내려온 상태에서 BX에 small d small d가 붙어서 sil의 dilution 작용, 즉 색소 희석 작용이 들어가게 되면 blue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초콜릿에도 똑같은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Small b small b라서 초콜릿인 어떤 특정한 개체가 있는데 얘가 요 멜라닌을 만들어내는 색 자리 뒤에 dilution 유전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친구는 라일락으로 표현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되게 쉽습니다. 자, 그러면 ragdoll의 traditional color는 다 이해를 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포유동물이 만들어낼 수 있는 멜라닌 색소는 멜라닌밖에 없습니다. 멜라닌 색소가 있으면 오케이, 없으면 albinism이 되는 거죠. 제한적으로 없으면 partial albinism, 부분적 albinism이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멜라닌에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는 eumelanin, 또 하나는 pheomelanin. Eumelanin은 흑갈색 계열의 색소, pheomelanin은 적황색 계열의 색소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색소가 완전히 없으면 하얀 고양이가 되겠죠. 네. 그런데 어떤 특정한 개체가 sil 유전자, 즉 대문자 B 유전자를 하나라도 가지고 있으면 그 친구는 sil 또는 blue가 됩니다. 그런데 그거 플러스에서 dilution 유전자를 만약에 동형접합으로 갖고 있다. 그럼 걔는 blue가 되고, 만약에 동형접합으로 갖고 있지 않고 이형접합으로 갖고 있거나 또는 아예 없다. 그러면 그 친구는 sil로 남아 있습니다. 어떤 개체가 large B, sil color가 아닌 small b 유전자를 두 개 쌍으로 동형접합으로 갖고 있다면 그 친구는 초콜릿 개체가 됩니다.
그런데 뒷자리에 dilution 유전자를 동형접합으로 추가로 갖고 있다 하면 그 친구는 라일락이 되는 거죠. 너무 쉽죠? 어려운 거 있으십니까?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4강에서는 여기까지 마치고 5강에서 pheomelanin 및 실제 교배조합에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양이연구소의 심용주 박사였습니다.